안녕하십니까. 전 영상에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이 있으십니까? 그래도 저는 묵묵히 진행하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저를 막을 순 없어요. 오늘은 저희가 또 인간이다 보니 어떻게든 먹고 살아야 되고 가까운 미래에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공담이라는 블로그를 쓰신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번에 쓴 포스트를 저번에도 일루미나티 카드와 화폐에 대한, 미래 화폐에 대한 그런 포스트를 제가 참고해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바로 코앞에 일어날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당장 코앞에 일어나게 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일루미나티 카드와 연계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위기와 일루미나티 카드. 지금은 이제 경제위기 위기에 돌입하는 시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나가질 않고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닫고 물론 불보듯 뻔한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는 것들 무엇이 있을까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의식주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제위기는 기존 사회 질서에 많은 변화 내지 문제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그 이유는 인간은 그나마 의식주가 정상적으로 해결될 때는 이성의 끈이 유지되고 사회가 만들어 놓은 법과 도덕적 규율에 의해서 어느 정도 본성을 억누를 수 있지만 그 기본적인 욕구가 제대로 충족되지 못하면 강한 폭력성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그래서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가 도화선이 된 현 경제위기는 이런 인간의 폭력성이 나타날 가능성을 매우 높이는 사건이 될 수 있다. 이미 그 조짐이 공포로 인한 사재기 도중 발생하는 다툼에서 그 일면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경제 위기가 장기화됨으로써 나타나는 결과는 높은 실업률을 불러오게 되는데, 이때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이 안 되는 사람들의 분노와 절망은 자기 파괴적인 특성을 넘어서 외부로 폭력성을 드러내기 쉽다. 그래서 보통 이런 대형 경제위기 사건에는 폭동을 동반하게 된다. 일단은 폭동이 가까운 미래에 일어나겠어요. 폭동. 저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경험이죠. 뭐 예전에 몇십 년 전에 LA 폭동, 흑인들의 LA 폭동이 있었지만 저희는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앞으로 우리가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폭동, 격변. 이건 영어로 제가 발음 못하겠네. Upheaval, upheaval이라고 하나요? 이게 이제 일루미나티 카드인데요. Upheaval. 이렇게 보면 이 밑에 영어로 Worldwide riots continue for third week with no sign of abatement. 일루미나티 카드에서도 사회가 혼란에 빠질 때 나타나는 폭동 형상을 보여주는 카드가 있다. 위의 카드의 설명에는 다음 문구가 있다. 세계적으로 폭동이 3주간 진정될 기미 없이 계속된다. 3주간 폭동이 계속된다. 사실 큰 문제는 아니네요. 다시 읽어보니까 큰 문제는 아닌 게 3주 동안 밖에 안 나가면 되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장난칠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 뭐 3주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3달이다. 폭동이 3달간 일어난다. 그러면 사람이 안 나갈 수는 없거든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은 폭동이 밖에 나가면 폭동이 일어나고, 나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 집에 문 잡고 꼭 문을 잠궈 놓고 집에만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게 사람이 벽만 보고 한 시간도 못 있는단 말이에요. 벽 보고 앉아라 해가지고 한 시간 동안 고문을 시키면 한 시간도 절대 못 있어요. 그만큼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근데 3달 동안 집안에 있는 것도 거의 같은 맥락이라 보시면 돼요. 그렇게 힘든 상황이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2020년 경제위기는 아마도 다양한 나라에서 폭동이 발생할 여지를 매우 높일 것이고 기존 정치 경제 체계에 큰 지각 변동을 불러올 수 있다. 만약 이번에 세계 경제가 대공황 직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런 폭동 발동의 방아쇠가 될 것이다. 어쩌면 우리가 우려하는 3차 세계대전까지로도 비화될 수 있지만 그 비용이 만만치 않기에 세계 여러 나라는 신중하게 결정할 것이다. 한편 위해 폭동에 대한 정부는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인가? 행정명령이나 일부 폭동 지휘부 인원을 체포하는 방식으로 사태를 무마시키는 방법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계엄령을 선포하게 될 수도 있다. 계엄령, martial law. 계엄령으로 어느 정도 시위가 잠잠해지면 그 이후 일련의 정치 및 경제 체계에 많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 어떤 논의가 이루어질지는 그 당시의 시대 상황과 각 인물의 판단과 결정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계획은 계획, 일루미나티의 계획은 계획일 뿐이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그 지도부들끼리의 마찰이 있을 수, 그 의사 결정의 마찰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이 정확하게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는단 말씀이에요. 보통 이런 시기에는 카리스마를 가지고 일반 대중의 절망적인 심리에 동조하는 독재자가 출현하기 쉽다. 왜냐하면 시민들은 개인의 자유, 이제부터 전체주의죠. 자연스럽게 폭동이 일어나면서 이제 독재자, 이런 정치 카리스마를 가진 그런 독재자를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 전체주의로 가게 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 자연스럽게. 누가 이걸 해결해 줄 것이냐? 응? 이거를 해결해 줄 그런 구세주를 일반 민중들은 기다릴 수밖에 없다. 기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예요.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 사회, 이 세계는 전체주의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고 그렇게 다 계획이 돼 있어요. 예. 결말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시민들은 개인의 자유를 일정 부분 스스로 포기하고 공동 생존을 외치며 스스로 노예로의 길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그래서 보조금이나 배당금이니 하는 정부에서 돈이나 바라게 되고 식량 배급에 의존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으며 지금 보조금이 보시면 미국에서도 각 개인의 시민 각 개인의 150만 원을 주겠다 그런 걸 발표했었고, 지금 한국에서도 지금도 이러고 있잖아요. 문 대통령 소득 하위 70%, 4인 가구 기준 100만 원 긴급재난지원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달달한 사탕을 던져준단 말이에요. 초콜릿을 미리 조금씩 던져줘요. 예? 이제 고기를 낚으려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밑밥을 던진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보조금이나 배당금이나 하는 정부에서 돈이나 바라게 되고 식량 배급에 의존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으며 부자들의 돈을 빼앗는 선동이 효과적으로 먹히게 된다. 따라서 강한 중앙집권적 권력구조 개편이나 전체주의 시스템을 가동하는데 기존 사회 질서를 붕괴하는 것이 매우 유효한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제위기 과정 속에서 사회 시스템이 매우 낙후된 제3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굶주림이 더 극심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세계 빈곤이라는 문제가 또다시 미디어에 자주 노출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세계 빈곤, 월드 헝거. 뭐 이거는 뭐 못 사는 곳은 더 못 사게 된다. 그런 의미 같네요. 솔직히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점점 기울어져가는 세계 경제가 머지않아 붕괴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빨리 그 균열을 드러낼지는 몰랐다. 아마 이번에 다시 극적으로 세계 경제를 살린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더 커진 거품의 붕괴로 경제 위기라는 괴물이 그 모습을 드러낼 거라고 생각한다. 이분은 이제 저하고 비슷한 게 한 번은 이렇게 경제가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또 미디어에서도 막 떠들 거예요. 예. 아, 드디어 모든 게 다 해결됐다. 경제가 다시 회복이 됐다. 다시 살아났다. 그러면서 뒤통수를 이제 날릴 준비를 하는 거죠. 크게 뒤통수를 때릴 준비를. 더 커진, 그 이후에 더 커진 거품의 붕괴로 경제위기라는 괴물이 그 모습을 드러낼 거라고 생각한다. 어떻게 하면 우리들은 이 위기를 지혜롭게 넘길 수 있을까? 지금 당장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 당장 같은 경우에는 폭동이 일어날 것이고, 응? 국가에서는 이제 뭐 배당금을 준다느니 그런 식으로 유혹을 해가지고 전체주의 사회로 꼬실 것이고, 응? 폭동이 일어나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사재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사재기 외에는 저희가 먹고 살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사재기 하신 분들도 몇 분 계세요. 저한테 이메일로 그런 거를 보내가지고 일루미나티 코리아 운영자님도 사재기를 준비하십시오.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이메일을 보내신 분도 있고요. 뭐 다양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폭동, 사재기를 할 수밖에 없죠. 예. 뭐 사회 시스템이 이제 구조가 변화되면은 그때 가서 그때 하면 저희는 이제 힘이 없어요. 그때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따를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최소한 할 수 있는 부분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진리를 가지고 있어라. 근 5천년, 만년, 근 5천년 동안 항상 변하지 않는 그 진리의 금속 물질, 그것을 갖고 있으라. 그 외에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다. 꼭 이렇게 말씀드리면 꼭 댓글에 하느님이 답이다. 하느님이, 하느님밖에 없다. 운영자님, 하느님을 믿으세요. 그러면서 장문의 그런 댓글을 날 적으시는데 저는 장문은 무조건 패스합니다. 장문은 안 읽어요. 예. 짧은 게 진리입니다. 예. 그냥 하느님이 있다. 그렇게 짧게 그냥 댓글을 날리세요. 그럼 제가 믿을게요. 예. 사실은 관심이 있어요. 기독교하고 뭐 기독교든 천주교든 관심이 있고 항상 열려는 있어요. 열려 있는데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점점 멀어져요. 예. 예. 자꾸 제 마음이 다치니까 짧게 짧게 댓글을 날리세요. 예. 길게 하면 아무도 안 봅니다. 예. 아무튼 바로 코앞의 상황을 저희가 이겨낼 수 있는 코앞의 미래를 잠깐 동안 예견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점점 안 나오죠. 마이크를 좋은 거 샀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제가 듣기 좋게끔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듣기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목소리 톤이 바뀌어버리면 귀가 좀 따갑고 듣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톤으로 방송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최대한 이 마이크 특성에 맞게. 아무튼 뭐 준비하시고요. 예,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미 준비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안 하신 분들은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